안녕하세요. 탑건트레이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주식을 소개해보겠습니다. ticker는 LXRX입니다. 이 주식은 렉시콘이란 회사인데 최근 신약 승인을 받았음에도 주가가 저평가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 지금부터 모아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에 소개해드립니다. 투자는 반드시 본인 스스로의 판단으로 하시고 이곳에서는 렉시콘이 23년 9월 12일 컨퍼런스에서 회사 CFO 웨이드가 발표한 내용을 번역해서 소개합니다. 용어상 번역상 오류 있는 것 양해 부탁드립니다. Lexicon Pharmaceuticals는 환자의 삶을 변화시키는 의약품을 개척한다는 사명을 가진 제약회사입니다. 우리는 기초와 정밀 유전자 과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약 개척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환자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유전자 과학에 대한 우리의 독특한 접근 방식을 사용하여 발견된 새로 승인된 약물과 선도적인 임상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첫째, 현재 심부전 치료제로 승인된 약물인 인페파입니다. 경구용 약물입니다. 그것은 나트륨 포도당으로 알려진 포도당과 나트륨 조절을 담당하는 두 가지 다른 단백질의 억제제입니다. 거의 20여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3상 임상 연구에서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된 약물이며 현재 심부전 승인을 받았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이야기할 약물 후보는 신경병성 통증에 대한 LX9211입니다. 이것은 어댑터 관련 키나제 1 또는 ALK를 표적으로 하는 경구용 약물입니다. 이 화합물에 대한 전임상 연구는 우리가 표적, 유용성 및 신경병성 통증을 최초로 발견했지만 전임상 연구는 신경병성 통증의 여러 모델에서 중추신경계 침투 및 신경병성 통증 감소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성 통증 개발에 대해 미국 식품의약국 FDA로부터 fast track 지정을 받았습니다. 먼저 인페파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최근 심부전 치료용으로 승인된 우리는 박출률이 감소한 심부전과 박출률이 보존된 심부전을 포함하여 좌심실 박출률의 전체 범위에 걸쳐 심부전에 대한 매우 광범위한 라벨을 받았으며 당뇨병 환자와 그렇지 않은 환자에 대해 매우 광범위한 라벨을 받았습니다. 이에 대한 핵심 연구는 SOLOIST-WHF 연구였습니다. 심혈관 사망, 심부전으로 인한 입원 및 긴급 심부전 방문의 총 발생 위험을 위약과 비교하여 33% 감소시켰으며 병원에서 치료를 시작하거나 퇴원 직후 즉시 심부전 환자를 악화시키는 SOLOIST-WHF 연구에서 잘 치료된 환자 집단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인페파와 같은 SGLT 억제제의 사용을 지원하는 최근 채택된 지침이 있습니다. 이것은 좌심실 박출률에 관계없이 기초치료로 권장되는 유일한 치료법이며 이러한 지침은 특히 SOLOIST-WHF 연구를 인용합니다. 심부전 환자의 입원 및 입원 주기는 이 적응증에서 큰 도전입니다. 미국에는 거의 700만 명의 심부전 환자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금년 말까지 약 800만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5세 이상의 미국인 입원의 주요 원인이며 연간 약 130만 명이 입원합니다. 환자가 심부전으로 입원하면 병원에 다시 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들 중 약 4분의 1은 30일 이내에 돌아옵니다. 그들 중 대다수는 1년 이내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값 비싼 입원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입원 비용은 전체 심부전 치료 비용의 약 80%를 차지합니다. 거기서 지침을 언급했습니다.
2022년에는 심부전을 다루는 세 가지 주요 의료학회인 미국 심장협회, 미국 심장학회, 미국 심부전학회에서 채택한 새로운 지침이 있습니다. 심부전 예방 및 치료를 위해 SGLT 억제제를 권장하는 심부전 관리를 위한 공동지침을 발표했으며 최근 몇 개월 동안 박출률이 보존된 심부전에 대해 이야기하는 ACC 전문가 합의 결정 성명서가 발표되어 HFrEF가 있는 성인의 1차 치료로 SGLT 억제제를 권장합니다. 따라서 SGLT 클래스는 기초로 권장되는 유일한 클래스입니다. 박출률에 관계없이 심부전 치료. 그리고 이것들은 제가 언급했듯이 최근에 채택된 지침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가이드라인은 아직 상당한 기회를 가진 SGLT 억제제를 나타내는 심부전의 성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페파는 현재 심부전으로 사용되는 세 가지 SGLT 억제제 중 하나입니다. 심부전에서의 사용은 지침 채택 이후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2022년 말부터 초보다 2배 이상 증가했지만 아직 채택 곡선의 초기 단계입니다. 2022년 현재 처방의 10% 미만이 SGLT 억제제에 대한 것이며 환자 10명 중 1명은 병원에서 SGLT 억제제를 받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성장은 약 40%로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2021년과 2022년에 비해 증가했으며 이러한 새로운 지침과 영향 행동으로 인해 계속해서 급속한 성장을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인페파는 독특하고 고위험 환자 집단을 대상으로 한 두 가지 중추적인 연구에서 연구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한 것은 SOLOIST입니다. 이것은 병원에서 또는 퇴원 직후 치료를 시작한 약 1, 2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입원했습니다. 심부전이 악화되고 해당 연구에서 HFrEF와 HFpEF를 모두 가진 환자를 포함했습니다. 그리고 10, 0명 이상의 환자를 대상으로 한 또 다른 지원 연구인 SCORED가 있는데 동반질환, 제2형 당뇨병, 만성신장질환 및 심혈관 위험 요인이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했으며 유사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SOLOIST는 치료 환자 집단의 이러한 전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자들은 급성 비대상성 심부전으로 병원에 자주 내원하고 안정을 취한 다음 새로운 치료법을 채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업적 노력에 집중하는 곳은 치료에서 벗어나 입원 환자 치료에서 외래 환자 치료로 전환하는 이 환자를 다룰 수 있는 것입니다. SILOIST 연구의 1차 효능 평가 변수는 심혈관 사망, 심부전으로 인한 입원 및 긴급 심부전 방문의 발생 위험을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위약에 비해 3분의 1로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환자 집단이었고 위약 환자뿐만 아니라 나트륨 플루오레세인으로 치료받은 환자는 매우 잘 치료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중 90% 이상이 베타 차단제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 90% 이상이 ACE 억제제, ARB 또는 ENTRESTO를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중 약 60%가 MRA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존의 표준 치료로 잘 치료되었지만 위약군에서 환자 100명당 98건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는 18개월로 갈수록 나트륨 염증군에서 환자 100명당 70건으로 감소했으며 위험 감소율은 33%, 환자 100년당 절대 위험은 25건으로 감소했으며 이는 치료에 필요한 숫자가 사건에 불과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심혈관 약물로서는 정말 놀라운 결과입니다. 그리고 이 혜택을 보면 매우 일찍 발생했고 30일 후에 위험이 약 50% 감소했습니다. 그것은 90일에 유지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매우 비싼 위험을 매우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5월 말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초점은 심부전 전문가와 함께 주요 기관에 볼륨 치료사를 보유하도록 수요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목표는 인페파를 치료 환자 인구의 이러한 전환을 위한 치료 표준으로 확립하는 것이며, 올해는 주로 내년에 접어들면서 인페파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시장 접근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불자 처방집과 통합 전달 네트워크 및 병원 처방집 모두에 집중합니다. 우리는 또한 출시 시점에 환자 지원 제품과 인페파를 함께 제공하여 환자가 인페파에 접근할 수 있도록 경제성 및 기타 옵션을 제공하여 시장 접근을 지속적으로 확립하고 매우 중요한 시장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부전에 전적으로 초점을 맞춘 집중 상용화 전략. 우리는 치료 환자 모집단의 전환에 대한 고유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충족되지 않은 요구가 증가하는 영역이며, 우리는 지난 2년 동안 SGLT 억제제, 특히 V 및 PFA의 채택을 주도하는 심부전에 대한 지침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이제 개발 중인 다른 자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LAD 임상 프로그램은 ALK1 억제제인 LX9211 억제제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기술 플랫폼을 사용하여 확인한 신경병성 통증에 대한 새로운 표적입니다. 즉, 우리는 신경병성 통증의 발달에 저항하는 녹아웃 마우스를 사용하여 이것을 처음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작용 메커니즘이 오피오이드 경로를 포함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알파-2 아드레날린 수용체 경로와 관련이 있지만 이러한 ALK1 억제제는 해당 경로 또는 해당 수용체를 직접 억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LX9211은 현재 후기 단계 개발에 참여하고 있는 그 표적에 대한 강력하고 선택적인 소분자 억제제입니다. 우리가 수행한 두 가지 개념 증명 연구 중 하나는 신경병성 통증 내에서 가장 큰 시장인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성 통증이었습니다. 이 연구에서 우리는 중등도에서 중증의 통증이 있는 환자를 데려왔습니다. 그들은 2주 동안 단일 맹검 위약을 투여한 다음 6주간의 치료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런 다음 5주간의 치료 중단 단일 맹검 위약 기간을 통해 약물 중단의 중단 효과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연구에서 우리는 이미 가바펜틴, 프레가발린 또는 딜록세틴과 같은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성 통증에 대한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환자가 연구를 통해 안정적인 용량을 유지하고 안정적인 용량을 유지하는 한 일을 유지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LX9211은 완화 TPN1에서 1차 평가 변수를 달성하여 6주차의 평균 1일 통증 코어를 감소시켰습니다. 연구 기간 동안 일어난 일과 관련하여 1주차의 위약과의 분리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리는 치료 기간 내내 유지되었으며 환자가 약물을 끊은 후에도 유지되었습니다. 약물 복용을 중단한 후 위약 비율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연구에서 평균 1일 통증 점수에 미치는 영향이 연령, 성별, 기준 DPNP 약물 사용 및 기준 통증 점수에 걸쳐 일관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특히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성 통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은 종종 통증의 유형이 발에 타는 듯한 통증으로 잠들거나 잠을 잘 수 있는 능력을 방해한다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연구에서 타는 듯한 통증과 수면에 대한 통증 방해에서 두 가지 측정에서 개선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FDA에 가서 후기 단계 개발 프로그램에 대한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개념 증명 연구에서 사용한 평균 1일 통증 점수를 1차 종점으로 사용하는 3상 연구 설계에서 이에 대한 조정을 받았고, 개념 증명 연구에서 본 것과 같이 레이블에 지속적인 효과가 있는 통증 완화의 조기 발병을 포함할 가능성, 그리고 그들은 3단계를 위한 용량 선택에 대한 우리의 계획과 일치했습니다.
우리는 올해 말 이전에 환자를 등록할 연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8주의 모든 1일 통증 점수를 살펴본 다음 장기적으로 연장하는 2b상 연구입니다. 이를 통해 3상 프로그램에 대한 용량을 최적화하고 3상의 1회 또는 2회 용량을 투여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족할 수 있도록 이에 대한 오픈 라벨 확장을 가질 것입니다. NDA 제출을 위한 장기적인 안전 요구 사항이므로 이 개발 프로그램을 기본적으로 3단계로 직접 진행했을 때 예상하는 기간과 동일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2025년 1분기에 데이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이 연구를 완료한 후 2027년에 NDA를 목표로 3단계 프로그램에 통합할 것입니다. 이것은 여기에서 정말 유망한 기회입니다. 제가 언급했듯이 수년 동안 신경병성 통증에 대한 진정한 혁신은 없었으며 이에 대한 개념 증명을 입증하는 우리의 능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는 미국에서 약 500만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장기 개발 프로그램에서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성 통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수십억 달러의 시장 기회가 있는 기회로 신경병성 통증을 치료하기 위한 이 새로운 비마약성 접근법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연구를 시작하고 멀지 않은 미래의 결과를 얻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2분기 말에는 2억 5, 600만 달러의 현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런칭을 지원할 수 있는 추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분기 말에 자본을 잘 확보하고 인페파의 상용화에 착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분기는 매우 생산적인 분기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AAK1 억제제 LX911이 FDA 피드백에 의해 뒷받침되는 신경병성 통증의 후기 단계 개발로 발전한다고 발표한 분기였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우리는 DPNP에서 Fast Track 지정을 받았으며 이는 소외된 대규모 신경병성 통증 시장에서 수년 만에 최초의 주요 약물 혁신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한 이 크고 성장하는 심부전 시장에 인페파를 출시할 것입니다. 5월 말에 승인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좌심실 박출률의 전체 범위에 걸쳐 매우 광범위한 레이블을 가지고 있으며 독특하고 차별화된 데이터로 매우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번 출시에 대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시장 접근을 추구합니다. 올해는 출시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이를 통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TopgunTrader에서는 유망 종목으로 렉시콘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